네, 오늘의 매매 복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매매 복기 첫 번째는 우리산업인데요. 우리산업 제가 지난주에 종목 분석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오늘 저는 이제 당했습니다. <laughs> 오늘 그냥 바보짓을 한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그날 영상을 찍을 때 22,900원에 1차 매수를 하고 뭐 20,500원, 21,000원 밑에서 2차 매수를 하자 뭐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제가 오늘 손절하니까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습니다. 정말 기가 막히게 요 바닥 구간에서 손절을 했죠. 정말 기가 막히게 이 바닥 구간에서 가장 바닥 구간인 여기 구간에서 손절을 했습니다. 그래서 손실률은 6.81%의 손절을 했고요. 굉장히 좀 허탈한 그런 마음이에요. 좀 우리산업 좀 1차, 2차 매수까지 하려고 그랬는데 일단 손실금도 한 32만 7천원 네, 손절을 하였습니다. 일단 일봉상에서 주가의 위치가 해당 종목은 좀 이런 우상향으로 간다라고 판단을 했고, 네, 이런 채널을 이동해서 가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오늘 중국종의 주가가 너무 안 좋다 보니까 좀 저는 이제 더 빠질 거라 생각을 했어요. 21선 깨고 이렇게 한번 여기까지 터치하지 않을까? 그래서 이제 여기서 다시 한번 사야 되지 않을까? 뭐 이런 마음으로 손절 처리를 했는데 제가 손절하니까 누군가가 또 보고 있으면서 아, 이제 앤트맨이 손절했으니까 주가를 올려야지 이러면서 주가를 그냥 이렇게 무지막지하게 굉장히 가파르게 올랐습니다. 여기서 팔았다면 제 본전 이상 팔았을 텐데요. 아무튼 좀 그러네요, 기분이. 예, 아무튼 네, 손절을 6.81%. 아, 손절 원래 마이너스 3% 되면은 기계적인 손절을 해야 되는데 기계적인 손절이 굉장히 어렵다는 것을 느낍니다. 이제 여기서 저는 이제 이날 이렇게 양봉이 뽑아졌을 때 주가가 좀 지지를 받으면서 반등이 나올 거라 생각을 했는데, 그래서 기대 가격 한 25,500원 정도까지, 네, 여기까지는 상승하지 않을까, 최소한 여기 이제 지지를 받고 윗꼬리가 달았으니까, 네, 여기까지는 주가가 올라갈 것으로 예상했는데 또 모르죠. 지금 2.6% 올라가니까 주가가 여기까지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. 네, 여기까지 주가가 올라갈 수 있어서 만약에 우리 산업을 보유하신 분들이라면 네, 꼭 붙들고 있다가 22,500원까지 견뎌보시면 여기까지는 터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이미 손절하고 나와서 지금 다시 들어가기에는 이미 마음이 빈정이 상해가지고 네, 이 자리엔 다시 못 들어가겠네요. 그래서 우리 산업은 손절을 한 것으로 보내주고, 만약에 이제 일봉상에서 있는 지지라인인 네, 여기 정도 한 19,000원 정도까지 만약에 주가가 하락을 해서 나에게도 매수의 기회를 준다라면 네, 19,000원 정도의 예약 매수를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오늘 우리 산업 마이너스 6.81%, 네, 금액만 32만 7천원 손절을 하였습니다. 이렇게 2월 시작을 굉장히 손절로 시작을 하니까 좀 짜증이 좀 나는 그런 하루네요. 네, 오늘 두 번째 매매 복귀로는 웅진씽크빅 종목입니다. 웅진씽크빅 종목, 정말 가장 뼈아픈 종목이죠. 제가 이제 웅진씽크빅이 상승을 이렇게 했을 때 영상을 한번 찍은 적이 있어요. 웅진씽크빅은 넷마블이 지분 확보를 하게 되면서 계약을 한다는 그런 뉴스, 그리고 이제 잔금을 입금한다는 뉴스를 통해서 상승을 했는데, 이후에 반등이 없이 꾸준히 빠져들었고, 꼭 늪에 빠진 것처럼 제가 빠른 손절을 하지 못해가지고 늪에 빠진 것처럼 지속적인 손절이 났습니다. 그래서 오늘 최종적으로 웅진씽크빅은 버렸는데요. 웅진씽크빅의 손실률이 무려 14%입니다. 14%. 제가 이제 이거 중간에 2차 물을 한번 탔었는데, 물을 타가지고 제가 평단가가 2,544원이었어요. 물을 타서 2,544원이었는데 오늘 손절을 2,195원에 하면서 14.59% 큰 손절을 하였습니다. 분봉상에서 한번 내용을 볼게요. 웅진씽크빅은 제가 이제 2월 요때 2월 3일이죠. 네, 3일날 이렇게 1차로 매수를 했는데, 여기 이제 급등하는 요 양봉을 보면서 매수를 1차로 했었고, 주가가 이제 계속 빠지면서 손실이 이제 10% 이상 이렇게 나면서 2차 매수로 물을 한번 탔는데요. 대략 한 14% 정도 손실이 나서 물을 탔는데, 네, 이제 요 자리에서 또 지지를 받는 것을 보면서, 네, 여기 매수를 하였거든요. 여기서 지지를 받는 걸 보고 2,350원 정도의 매수를 추가 매수를 했는데, 손절이 또 이렇게 나갔습니다. 그래서 오늘 최종적으로 전량 손절을 했어요. 그래서 매수당 평단가는 2,544원, 네, 오늘 매도가는 2,195원, 네, 그래서 손절은 14.59%로, 네, 묵은지 같은 웅진씽크빅을 보내줬습니다. 손절 금액만 오늘 140만원이네요. 그래서 오늘 두 종목을 손절을 했는데, 뭐 다시 벌면 되죠. 뭐 1월 달에 또 수익도 냈고, 네, 수익 낸 걸 기반으로 해서 손절을 냈으니까 또 종목 잘 골라가지고 또 내일부터 좋은 수익을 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뭐 중국 쪽이 장이 급락을 하면서 저도 공포심을 이기지 못하고 손절 물량을 던졌는데, 물론 지금 반등이 나와서 꼭 손절을 하면 이렇게 꼭 바닥에 손절을 하고 주가가 올라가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저도 좀 많이 노력을 해야겠다는 그런 다짐을 한번 해봅니다. 일단 오늘 이렇게 두 종목 손절을 했는데, 손절을 많이 해가지고 또 종목을 또 열심히 찾아야겠네요. 그래서 근데 웅진씽크빅 가지고 계신 분들은 뭐 아직까지 가지고 계신 분들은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일봉상에서 보시게 되면 이 1980원, 네, 이 자리가 지지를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네, 여기서 지지를 받게 되면은 종목이 이제 여기 한번 좀 더 빠졌다가 반등이 나오면 네, 약간 밑에 요 자리 한 2,500원 정도 자리까지 반등이 나올 수 있어요. 그래서 만약에 이제 새로 웅진씽크빅의 매수의 관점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네, 1980원에 매수를 해서 네, 2,500원 정도의 매도를 하면 단기적인 수익에 대한 반등을 노릴 수 있고 예상 수익률로 보자면 대략 한 20% 정도의 예상 수익률을 노릴 수 있습니다. 이제 주가가 많이 이렇게 하락을 했기 때문에 지금 요 자리에서 매수를 한다라고 하면 단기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웅진씽크빅 저는 이제 손절을 했지만 가지고 계신 분들은 좋은 수익 나셨으면 좋겠고요. 저도 또 내일 좋은 수익이 날 수 있도록 또 종목 공부 많이 하고 또 데이 트레이딩을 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그런 앤트맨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두 가지 종목에 대한 매매 복귀 영상을 말씀을 좀 드렸고요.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이 계시다면은 구독하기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. 이상 앤트맨의 주식 매매 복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Tell me pretty lies, look me in the face. Tell me that you love me, even if it's fake.